안녕하세요. 오늘은 하트를 그리기 할 건데요. 일단 재밌게 하트 그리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하트 모양 그릴 줄 아시죠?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하고 색깔 색깔은 음, 전 이 색깔로 할게요. 이렇게 예쁘게 싹싹싹. 저 손톱 붓이 아시죠? 손톱 붓. 짜잔, 살짝 번지게 색깔 해봤는데 예쁘시죠? 이 하트는 이 하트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더 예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초, 이 하트의 이름은 민트 초코 하트. 이제 반대쪽 하트를 그리겠습니다. 또 하트를 그리고 또 반짝이는 이 모습. 색깔을 한 뭘로 칠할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 보고 있는 중. 네, 댓글을 봤는데 댓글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마음으로 노란색을 하겠습니다. 아빠 거, 아빠. 네, 잘 그렸군요. 제 지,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네, 누렁누렁 바나나 하트로 했습니다. 그 다음은 알록달록한 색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아, 이거는 일단 무지개, 두 번째로는 주황 색깔이, 세 번째 색깔, 네 번째, 어, 네 번째가 무슨 색깔이더라? 음, 일단 생각 좀 해보, 해볼게요. <laughs> 생각하는 중. 네, 생각을 해봤는데요. 역시 노란색 다음에 초록색이었군요. 자, 이제 파랑 색깔 보단 하늘색을 좋아하니까 하늘색. 그 다음엔 최고의 보라 색깔. 보라 색깔이 예쁘긴 예쁘죠. 근데 이게 나오긴 나오네. 이게 보이나요? 연필이? 연필 안에 뭐가 있나요? 전 안 보이는데. 일단 이 이름은 분명히 알록, 달록, 무지개, 하트래요. 나 당연히 알록달록이죠. 하얀, 음, 음, 하트, 아, 맞다! 그리고 이 핸드폰이 끊겨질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탄으로 하겠습니다. 아, 끊겨지면 자, 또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구리구리 하트를 그려봤는데요. 자, 이제 무슨 색깔로 하, 하지? 댓글 보고 오겠습니다. 댓글 보고 있는 중, 점점점. 댓글도 이번에도 또 많이 없으니까 제 마음대로 민트색으로 하겠습니다. 하트 하면 민트색이 최고죠. 아니, 저한텐 민트색이 좋지만 이게 민트색 같나요?
여기서부터는 반짝이를 안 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민트는 초록, 민트하면 초록색 아니, 초록색 아니겠습니까? 초롱초롱 민트 하트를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하트를 또 그리고 한 원래 민트는 빨간색이잖아요. 하트 하면 미, 빨간색이죠. 그러니까 빨간색을 이렇게 쓱싹쓱싹 그려주고, 어, 빨간색이 제일 예쁘다. 그렇지 않나요? 뭐가 제일 예쁜지 일단 댓글로 보여주세요. 저 지금 볼게요. 댓글. 데, 댓글 보고 있는 중. 점점점. 네. 근데 누렁누렁한 색깔이 좀 그렇지 않나요? 일단 이거는 두근 두근 러브 하트. 네, 빨간색 하면 두근두근 러브 러브 아니겠습니까? 일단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의 하트를 그려보았는데 뭐가 제일 좋을까요? 당신에게는? 저는 이거 두근두근 하, 러브 하트가 나은 것 같아요. 뭐가 제일 좋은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엔 민트의 펫! 펫을 그리겠습니다. 펫은 펫! <laughs> 귀엽다. 펫도 이렇게 민트색이어야 하잖아요. 민트 하트니까. 자, 이제 누렁누렁 바나나 하트에 펫. 무슨 펫이 제일 귀여운 것 같나요? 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무지개 하트는 하트의 펫은 색깔은 칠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빨간 색깔, 노란 색깔로
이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어제가.
엄마! 엄마!
응, 먹자 그만 해야 돼. 먹어야 돼.
아, 엄마가 지금 뭐 먹으려고 하는데 일단 초록초록 민트 하트까지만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그리고 민트는 좀 착해 보이지 않... 민트는 민트 색깔은 하면 무슨 착한 느낌이 드니까 자, 이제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엄마가 맛있는 떡볶이를 가져오셨네요. 자, 떡볶이만 보여주고 다음에 또 여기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떨까? 짜잔, 떡볶이 맛있겠죠? 맛있겠는 사람은 음, 음, 댓글에다가 숫자, 숫자 구, 아니, 아니, 삼을 보내주면 맛있겠다는 걸, 음, 알겠고, 그리고, 어, 음, 맛없게 보이면은 숫자 구를 적으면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